테슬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연간 차트고요. 음봉으로 전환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 350달러로 마무리했는데 시간에서 좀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 5일선에 닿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약 348달러. 지금 월봉으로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 차트 역시 중요한 21선에 닿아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좀 신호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RSI를 또 중요시하죠. RSI가 이제 30 위에서 있긴 하지만 조금 내려왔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가가 내려온 만큼 지표들도 이렇게 변하니까요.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거래량을 나타난 OBV 차트도 좀 내려왔죠. 평균보다 이제 거래량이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트릭스 차트. 트릭스 차트 역시 시그널 밑으로 살짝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stochastic이 먼저 내려오고 그 다음에 트릭스가 먼저 내려온 stochastic을 따라 내려오는 모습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픈AI를 테슬라 일런머스크가 인수를 해보겠다, 또 이런 이야기가 나도는데요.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왜 테슬라가 오픈AI가 필요하냐? 개인적으로 저는 이 오픈AI가 테슬라의 자동차에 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모르는 것을 물어볼 때 즉각 즉각 또 대답을 해주는 AI니까요. 더욱더 테슬라 자동차의 가치는 높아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인수가 되든 안 되든 테슬라 자체도 XI로 언젠가는 AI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, 진정한 AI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. 예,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테슬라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요. 아시는 대로 OBV와 트릭스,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